제사장들에게 들으라 라고 말씀하시고, 이스라엘 족속들에게 깨달으라 라고 말씀하시고, 왕족들에게 귀를 기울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 심판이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미스바와 다볼은 우상을 숭배했던 곳입니다. 우상 숭배했던 곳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고 친 그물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상은 우리가 알고 있듯이 그저 무슨 다른 신을 섬기는 것, 물론 그것도 우상입니다. 표면적으로 볼 때는 그것도 우상이고요. 자기를 믿는 것도 사실은 우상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힘을 삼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 제일 가장 많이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야 되는데, 이제 여기서 오는 이제 어떤 또 자칫 잘못하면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뭐냐면, 나는 하나님만 의지하니까 아무것도 안 해도 돼, 이런 생각으로 하나님을 의지한다라고 하는 것은 실상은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잘 모르기 때문에 똑같이 달란트 비유에 나와 있듯이 한 달란트를 주고 두 달란트를 주고 다섯 달란트를 줬는데 주인을 모르니까요. 주인의 의도를 모르니까요. 한 달란트 준 사람은 주인을 모르니까요. 그냥 파묻어 놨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요. 그냥 이거 보존하는 게 최고다 라고 해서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았던 사람들은 그만큼을 남겼거든요. 그래서 그들에게 잘했다고 이렇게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라고 칭찬했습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 받아서 그냥 묵혀뒀던 사람, 사실은 까먹지는 않았잖아요. 그런데 악하고 게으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주시겠죠. 그런 것을 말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우리에게 있는 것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 활용하려고 하느냐, 사용하려고 했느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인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했든지 자기 어떤 남기려고 하려고 했던지 이렇게 행하는 사람을 말하는데, 아무튼 오늘 본문에는 그들이 다른 것을 의지하였는데 다른 것 의지했던 것으로 인하여서 오히려 이제 올무가 되고 그물이 되었다, 거기에 묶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의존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에 따라서 거기에 묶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묶이면, 사실은 하나님께 묶이면, 하나님께 사로잡히면, 성령에 사로잡히면 정말 은혜로운 삶을 사는데, 그렇지 아니하고 그 다른 어떤 것을 묶으면, 거기에 묶이면, 의지하면 거기에 걸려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경험이나 우리의 어떤 것도 하나님이 가장 우선으로 여겨져야 합니다. 하나님께 지혜가 있고 하나님께 길이 있고 하나님께 방법이 있고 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잖아요. 사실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맡긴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맡긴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내 뜻대로 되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하세요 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문제를 맡긴다라고 하는 것은 환자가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고 그 진단을 받고 자기의 문제가 뭔지 자기가 자기 문제를 모르잖아요. 왜 그러는지 모르니까 의사에게 진단을 받고 의사가 진료를 하고 처방을 해주면 그대로 따르는 거잖아요. 근데 나는 내 병을 아니까 의사가 뭐 이렇게 진단했어도 그건 아니고 내가 아는 대로 내가 할 거야. 내 방식대로 할 거야. 그런 환자는 없잖아요. 그렇죠? 병원에 간 이상 의사가 이야기하는 대로 들어야 되고 그대로 처방한 대로 약을 먹든지 뭐 쉬든지 뭐 어떤 방법을 거기서 찾는 거지, 병원에 가는 이유는 의사 이야기를 들으려고 간 거죠.
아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은 그걸 내가 뭔가를 어떻게 해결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하실 것이다라고 믿고 그냥 맡기는 거잖아요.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듣고 깨닫는 것, 쉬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의 문제를 가지고 주 앞에 나와서 새벽부터 기도합니다. 그것이 나라를 향하여서 가지고 있는 안타까운 마음이든지, 뭐 교회를 향한 마음이든지, 아니면 여러분 개인의 가정의 문제이든지, 뭐 일상의 뭐 경제적인 문제이든지, 내 몸의 아픔의 문제이든지, 뭐 관계의 뒤틀어진 문제이든지, 내가 해야 할 일에 대한 어떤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든지, 그것이 어떤 기도의 제목이든지, 여러분 자녀를 위한 기도이든지, 내가 원하는 사람 구원받기 원합니다 라고 하는 기도이든지, 어떤 기도이든지 그 기도를 하는 이유는 들으려고 사실은 하는 기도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들어야 기도가 되는 거지, 그냥 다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것을 다 풀어놓는다고 그게 기도가 아니에요.
아멘.
기도는 들어야 기도가 끝나는 거예요.
아멘.
다 맡겼으면은 그래 이거를 내가 들어줄게 라는 말을 듣든지 아니면 그건 아니야 라고 하든지 우리가 알고 있듯이 좀 기다려 라고 하든지 세 개라고 들었잖아요.
아멘.
그러면 기다리든지 아니면 아니든지 아니면 금방 들어줄게 라든지 잘했어 라고 하든지 그 음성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죠.
아멘.
그런데 그거를 안 듣고 그냥 나는 내가 원하는 거 이거니까 계속 들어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그러면 듣는 분은 상당히 괴로워요. 왜냐하면 그건 아닌데 계속 그거 구하니까 상당히 괴로울 수밖에 없어요. 근데 자꾸 구하면, 어제도 주일날인가요? 토요일날도 말씀드렸지만 계속 구하면 귀찮아서 들어주시는 거예요. 불의한 재판관이 그 과부가 와가지고 계속 이렇게 자기 원한을 풀어달라고 하니까 귀찮아서라도 들어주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귀찮아서 들어주면 안 되잖아요.
아멘.
좋아서 들어줘야지. 아유 지겹다. 정말 징하네. 그렇게까지 할 거야? 아유 모르겠어. 그냥 애따 가져가라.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주.
아이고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냐. 이렇게 해야지 좋은 거죠. 얼마나 기특하냐 너 진짜. 야 그런 기도를 했어? 너무 좋다. 이렇게 해야죠. 근데 그게 아니라 할 수 없다.
아멘.
내가 진짜 너한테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 이거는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항복시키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멘.
그렇죠? 그래도 하나님 들어주시는 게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런 건데, 그렇게 해서 응답받는 것보다는 하나님 원하시는 게 뭡니까?
아멘.
라고 그렇게 묻고, 그래서 그 음성을 듣고 깨닫고 살아가는 것을 주님이 원하시는데, 오늘도 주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드리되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말씀처럼 듣고 깨닫고 심판을 준비하는 거예요.
주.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심판을 준비하는 사람이에요.
아멘.
심판이 올 것을 알고 그걸 기다리고 준비할 줄 아는 사람, 끝을 보고 그걸 준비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 이제 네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들의 행동은 어떤 것이냐? 이스라엘은 교만하고 그 교만이 얼굴에 드러났다라고 했습니다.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은 교만입니다. 교만은 사실은 안 듣는 게 교만입니다. 불순종이 교만입니다. 다 통합니다. 듣지 않는 사람, 교만한 사람이에요. 내 말을 들어야 돼 라고 말하는 사람, 어쩌면 그 사람이 교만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걸 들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사람에게도 그렇고 누군가에게도 자기의 이야기를 주장하는 사람, 물론 들으라고 말은 해야죠. 내 사정이 이래요. 이런 거랑 주장하는 거랑 다르죠. 그러니까 주장을 하는 것, 내가 옳으니 나를 따라 라고 말하고 내 의견이 관철돼야 돼. 그렇지 않으면 나는 화낼 거고 나는 속상할 거고 뭐 이렇게 되는 것보다는 들을 줄 아는 사람이어야 되는데 교만한 사람은 절대 안 들어요. 왜? 자기가 최고기 때문에, 내 생각이 옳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날 들어줘야 돼요. 내 의견을 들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딱 정해놓은 게 있거든요. 이 틀이 있는데요. 그 틀을 벗어나면 다 아닌 거예요. 근데 그게 상당히 위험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옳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 옳다고 하는 것을 때로는 옳은 게 다 맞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옳다고 해서 옳은 이야기가 다 그 상황에 맞춰서 다 맞는 얘기가 아니에요. 의로운 이야기가, 그러니까 그 옳다고 말하는 것이요, 그 상황에 따라서는 그냥 이게 옳은 이야기도 이게 그것이 수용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걸 알아야 돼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게 옳은 거니까 그냥 다 관철해야 돼 라고 하면 이제 그때는 정말 이 어려움이 오는 거죠. 괴로운 일이 생기는 거예요. 예. 왜 싸움이 벌어집니까? 옳다고 하니까 싸움이 벌어지는 거예요. 때로는 그냥 옳지만 죽을 때도 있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옳지만 죽을 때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을 섬기면서 우리 가운데 있는 그 것 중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처럼 정말 15절 말씀에 그 죄를 뉘우치고 내 얼굴을 구하기까지 내가 내 곳으로 돌아가리라. 그들이 고난받을 때 나를 간절히 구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아야 합니다.
아멘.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야 합니다.
아멘.
그때까지 하나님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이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예.
기다리시는 하나님, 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유를 다 주셨잖아요. 하나님이 참 좋으신 하나님이 자유를 주시잖아요. 심지어는 지옥에 갈 자유도 주신 거예요. 너 지옥 가도 지옥 가기를 원하시지 않죠. 그러나 그 자유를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에게 주신 정말 큰 특권이 자유예요. 그러나 그 자유의지를 꺾고 주님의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은혜이고 그것이 순종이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그걸 모르니까 우상에게 가는 거고요. 그 우상이 자기가 될 수도 있고요. 그 우상이 각종 다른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그 어떤 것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죄로부터 회개해야 된다, 뉘우쳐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뉘우칠 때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뉘우칠 때까지 기다리세요.
아멘.
그러나 뉘우치지 않으면 어떤 일이냐? 심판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고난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네가 인간적으로 앗수르에게 사람을 보내지만 고치지도 못하겠고 네 상처를 낫게도 못할 것이다 라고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에브라임을 향하여 말씀하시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있는 문제들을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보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 하나님을 찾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 라고 구하는 것이 가장 지름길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는 기도, 그것을 듣고 그 들음에 대해서 또한 수용하고 나아갈 수 있는 저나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